맛있어요. 유디 소세지가 맛있어요.
아, 그-
유디 소세지가 맛있어요. 유디 소세지가 맛있어요.
잠깐만요.
유디 소세지. <laughs> 영주. 어, 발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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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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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
아, 진짜.
유디 소세지를 만들러 가요. 안녕.
아니, 이게 맞는다고?
응? 유디 소세지가 맛있어요. 유디 소세지를 주세요. 유디 소세지가 아이 맛있어.
도망쳐야 돼. 미쳤어. 도망쳐야 돼.
유디 소세지가 맛있어.
미쳤어. 도망가야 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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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제대로 미친 거를 보여주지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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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응.
음, 음, 어디 있지?
고요. 일단.
아, 어디 있지? 아, 이렇게 하면, 어, 보이네. Hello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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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안녕! 유디 소세지가 맛있어요. 아이, 참 까꿍. 아, 유디 소세지가 맛있어. 유디 소세지를 만들어 보아요.
유디 소세지를 만들어 출발해요.
이걸로, 이걸로, 이걸로 그 시조새 수작 깨도 되겠다.
유디 소세지를 만들어 가보아요. 유디 소세지를 만들어 보아요.
야, 이걸로, 이걸로 시조새 수작 깨도 될 것 같다. <laughs>
이거 하늘을 날을 수가 없어요. 하늘을 날 수가 없어요.
날 수 있잖아요.
나는 이미 죽은 걸로 떠서 하늘을 날 수가 없어요.
젠장, 젠장.
이렇게 해야죠. 됐다. 유디 소세지를 만들었다 하늘로 날아요. 유디 소세지를 만들어 하늘로 올라요. 유디 소세지를 만들어 하늘로 떠나요. 유디 소세지가 어디로 갔느냐?
<laughs>
어디로 사라졌을까 유디 소세지?
난 못 찾을 것이야.
유디 소세지가 어디 있나요? 유디 소세지가 어디로 사라졌나요?
난 못 찾을 것이다. 나 어디인지 못 찾을 것이다. 나 어디인지 못 찾을 것이다. 백룡이요. 흠.
나는 숨어 있어야지. 재미있는 거를 보여주려는데 왜 이게 안 보이는 걸까? 음, 아,
도망쳐.
음,
도망쳐야 돼.
유디형 선물을 줄게.
뭔 선물? 아!
화끈한 불덩어리.
어, 뭐야?
<laughs>
어!
사망.
에, 잡았다. 드디어 잡았다.
날 잡지 마!
유디 소세지를 만들어 보아요.
안 돼!
아이 참 다 같이 만들어요.
안 돼!
엄청 맛있어요.
안 돼!
희망 유디 소세지를 만들어 떠나보자요.
안 돼! 안 돼! 안 돼!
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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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뻥.
아, 안 돼! 아, 안 돼! 아, 안, 아, 안 돼! 아, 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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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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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으, 으, 아, 으, 으, 으.
에, 잡았다.
사망.
에, 잡았다.
날 잡지 마!
정말까지 날아갔네.
날 잡지 마!
개노지에 잡았다.
신기하네.
날 잡지 마!
유디 소세지를 만들어요.
날 잡지 마!
유디 소세지를 만들어요. 유디 소세지가 어디로 도망가?
응? 자연일 수도 있지.
어디 있지?
뭐지?
어허허허허허.
음.
뭐야?
No, that's getting.
<laughs>
와.
어.
쏜다. 와, 잠만.
아, 맞아.
맞아요.
맞아요.
할아버지, 할머니, 어리.
야, 드디어 왔다. 아, 씨. 이거 죽는 줄 알았네. 야, 씨. 아우, 뭐 죽는 줄 알았다. 님이 지금 키, 하시나요?
뭐?
방, 지금 들어가면 되나요?
들어와도 돼.
게임.
들어와도 돼.
뭐 난리 치는 분이시죠?
어?
수상해.
와, 개 예쁘다.
얼른 와. 재밌는 일이 일어나.
이제 핵폭탄 설기 있는 것 같은데?
핵폭탄은 없어.
왜?
유디 소세지 잡으러 여행을 떠나요.
이리 잡으러 간다면서 왜 난리나? 한 명이.
오!
뭐 엄청 예쁘다.
오!
어디가? 어디가?
오, 씨. 좋겠다.
어, 미친. 어, 미친. 어, 미친.
본인인데?
어, 미친.
본인인데 저게 유진이 날라?
어, 미친. 미쳤어, 저거.
유진이 무서운 거라도 봤어요?
무서운 거 봤어. 무서운 거 동글, 동그란 거 봤어.
아, 얘래.
동그라미 땡 이거?
아, 무서워. 아, 미쳤어, 이거.
한번 아프리카 봐야겠다, 나. 아,
요디
아, 미쳤어.
궁금해.
소세지 찾으러 여행을 떠나요.
아, 미쳤어. 아,
보여주고 싶다. 아, 보여줄 수 있지?
아, 미치겠다.
야, 잘 봐봐. 내가 뭐 하고 있겠어.
아, 안 보여. 정말.
요디 소세지 여행을 떠나요.
난 딱히 없어.
오! 오, 개무서워!
요디 소세지 어딨어요?
와! 와, 개무서워! 와!
유디 소세지 어딨어?
극혐이야. 와, 극혐이야. 와. 이거 어디서 나왔어?
이거? 내가 한 건데?
음. 와.
설정까지 다 해놓으면 내가 할 수 있는데?
이거 스크린샷 어떻게 씻더라?
F 몇 번인, 몇 번인 눌러야 된다는데?
유디 소세지 어딨어?
난 절대 못 찾을 것이야.
저밖에 못 없어.
난 절대 못 찾아. 난 절대 못 찾을 것이야.
어?
난 절대 못 찾을 것이야.
푸푸다.
아, 잘 건드리지 마요. 저 둘 건드리지 마세요.
난 절대 못 찾을 거야. 난 절대 못 찾을 거야.
형, 형들, 형들. 스크린샷 어떻게 찍지?
아,
난 몰라.
F, 에프 십이?
에프 십이 아니야?
까먹었어.
에프 십인가 걸걸?
이거를 한 오천으로 해놓으면?
스팀에서 에프 십인가 걸걸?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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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새가 미쳐 날뛰고 있어요.
와.
유디 소세지 찾으러 가요.
에프 사인가 보다, 사. 사인 것 같은데?
아, 에프씨 맞아.
고속도로를 한가운데로 질주하는 미친 새가 있어요.
왠지 무섭다, 이거. <laughs> 저거 날아다니면서 보기만 할게요.
유디 소세지가 어딨어요?
어?
어,
유디 소세지!
전 지금 봤어요, 방금. 방금 봤는데 어딘가로 갔어.
네.
또 도망갔어. 아, 미쳤어.
스.
아, 미쳤어.
유진님, 아까 소리 들었죠?
아, 미쳤어.
형, 이거 예쁘지?
아, 미쳤어.
안녕? 유진님, hi? 옆에 봐요.
이거 너무 빠르다. 어차, 이거
옆에 반대로 반대로 hi.
어, 어,
감당이 안 돼. 삼천 가야지.
조용, 조용, 조용.
어, 어, 어.
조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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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. 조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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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.
유디
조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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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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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소세지. 어? 카오다.
<laughs> 그, 개 무섭겠다, 진짜.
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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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사.
발사, 발사, 발사.
뭘 봤다는 거야? 아, 이거 봤더니.
안녕, 카오야. 카오 어디가?
와, 나가기도 전에 죽여버리시네.
어디가, 카오야? 카오야, 어디가?
아, 싫어, 오지 마.
네 앞에 있잖아.
아, 침도 오. 아, 개 무섭겠다.
어디가?
와.
어디가? 누가 들어가래? 누가 들어가래?
나도 싸워야지.
길 막혔어.
<laughs>
길 막혔어.
아, 나 안 해. 나 안 해.
그러면 진짜 무섭지. 누구나 짜증나지, 그러면.
유디 소세지 어딨어?
어, 무서워.
저 지금 저도 하는 건가요?
어, 어, 무서워.
여기 왠지 이런 데 있을 것 같다.
어, 무서워. 어, 무서워.
어, 진짜 무섭.
사랑해요.
아.
아.
사랑해요.
아. 주의! 접근사고를 날지 말 것.
개소리 집어쳐.